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
아파트 주민들이 머리를 감싼 채 식탁 아래로 몸을 숨깁니다. 여진에 대비해 삼 분쯤 움츠려 있다가 가스밸브를 잠그고 서둘러 밖으로 대피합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규모 오 점 팔의 경주 지진이 발생한 이후 매년 구월마다 한 차례 모의 대피 훈련이 의무화됐습니다.
어, 여진을 대비해서 그 지진이 멈춘 그 잠깐 사이에 밖으로 빨리 뛰어나간다는 그걸 확실히 오늘은 알았습니다.
울산에 새로 들어선 지진 강도에 따른 충격 재현 시설도 훈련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진도 오 규모의 지진 충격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가만히 서 있기 힘든 데다 물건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경주에 이어 지난해에는 포항에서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해 울산 시민들은 지진 여파를 걱정해왔습니다.
아무리 모이지만 한번 저희가 겪어봤기 때문에 조금 더 침착하게 이성을 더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은 조금 들어요.
최근 삼 년 동안 국내 활성단층에서 발생한 지진은 삼백여 차례. 대응 체계는 점차 개선되고 있다고 해도 건물 안정성 강화는 걸음마 단계입니다. 지난해 개정된 건축법에 따라 이 층 이상 오백 제곱미터 이상의 신축 건물은 내진 규제를 받지만 노후 건물은 강제할 방법이 없습니다. 공공시설물부터 보강공사를 실시하고 있지만 내진율은 아직 사십 퍼센트대에 그치고 있고 주택은 칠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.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.